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그널 언니입니다. 자, 오늘 다날 집중적으로 좀 파헤쳐 보려고 해요. 사실 다날 같은 경우는 제가 구독자분들하고만 매매를 진행하려고 했었던 종목이었는데 너무 문의가 많은 거예요. 이 3,000원과 4,000원 이 가격 구간 막 횡보하다가, 그쵸? 횡보하다가 최근에 시세 터져주고 이 상한가 나타났을 때 우리 눌릴 때 한번 매수해보자. 관심 종목으로 먼저 말씀드리고, 자, 이 5,500원과 5,000원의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눌릴 때 저희 이제 매수 신호를 이제 문자로 드렸었는데, 늘 문자로 드릴 때 제가 굉장히 상세하게 보내드리거든요. 목표가 보내드리죠. 지지 말씀드리죠. 저항 구간 다 하나하나 찍어드리죠. 저평단 보여드리죠. 비중 어느 정도 태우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지도 알려드리고 있죠. 다 공유해드리는데 뭔가 불안하신가 봐. 그래서 이 눌림목 구간에서 계속해서 지지 체크해드리고 실시간으로 이 상한가 나왔을 때도 팔지 마시라고 홀딩하라고 했거든요. 근데 오늘 이 윗꼬리 오전에 조금 제대로 안 터져주니까 또 문의가 오신 거예요. 아, 이거 목표가까지, 말씀하신 목표가까지 진짜 갈 수 있을까요? 이렇게 막 문의가 오시는 거야. 그래서 안 되겠다. 이거는 그냥 방송으로, 아, 이게 다날 주주분들이 걱정이 많으시구나. 이거는 그냥 방송으로 올려드리고 공개를 하면서 설명을 핵심 포인트만 짚어드려야겠다 싶은 거죠. 그래서 오늘 핵심 포인트만 업로드 될 거고 편집본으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다날 같은 경우 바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5,500원과 5,000원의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이 눌림목 완성, 결국 눌러주고 다시 돌파해줄 수 있다. 아직 상승폭이 열려있다. 우리는 목표가 도달까지 지켜볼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자, 과거 움직임을 잠깐 살펴볼게요. 2020년에 강하게 파동을 나타냈었던 구간이거든요. 이때 보시면 계단식 상승의 어떤 움직임들 나타났었던, 그쵸? 파동을 만들어냈었던 구간들인데, 자, 여기 2020년 구간에서 강한 파동이 거듭 나타났었던 모습 속에서, 자, 제가 말씀드렸던 5,500원과 5,000원의 이 가격 구간 안에서 계속 다져주는 움직임들 보이다가, 그쵸? 그리고 4,200원까지 소폭 눌러주고, 그쵸? 살짝 눌러주고 다시 강하게 또 파동이 시작되는 모습 속에서 상한가가 터져 주었거든요. 연달아서.
연달아서 상한가가 터져주었는데 이 5,000원짜리가 거의 10,000원 구간까지 단숨에 단기간에 두 배 어떤 주가 움직임을 나타냈었던 구간에서 이 5,500원과 5,000원의 지지와 이때 또 수급적으로도 엄청 강했었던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렸었고 지금 눌림목 완성해서 이 가격 안에서 나타나야만 시세 분출이 터져줄 수 있다. N자 반등이 제대로 터져줄 수 있다 라고 설명을 드렸었던 부분이었거든요. 자, 이렇게 터져주고 나서 또 어때요? 또 이 구간을 지지하고, 그쵸? 다져주고 제대로 또 파동이 나타납니다. 파동이. 자, 18,850원까지 고점을 이루고 이후부터 조금씩 어떤 기술적 반등은 나타났지만 추세적으로 하락 추세로 이어졌었던 모습이었고 쭉 부진했었어요. 계속 부진했었어요. 그러고 나서 최근에 들어서 스테이블 코인이다 내용들 나오면서 테마적인 시장의 이슈를 받으면서 이렇게 시세 분출이 터져주는 거듭, 그쵸? 제가 1차적인 시세 분출이 터져주었고 눌리고 다시 2차 시세 분출에 우리는 집중하면서 목표 구간까지 상승폭이 열려 있으니 자, 1차 목표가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었어요. 그런데도 뭔가 불안하신가 봐요. 자, 일단 최근에 어떤 내용들이 나왔냐. 처음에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는 단기적 어떤 테마 이슈 먹거리 정도로 이제 본 부분도 있었는데 이제 미래 먹거리에 어떤 글로벌 기업들이 다 움직여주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트렌드가 돼버렸어요. 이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네, 지금 코인 시장에서도 엄청난, 파동을 일으키고 있는, 파급력이 있는 테마입니다. 그리고 가상화폐뿐만인가요? 은행들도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자, 그래서 아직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재료 소멸 아니고 재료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목표 구간까지 충분히 도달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자, 주봉 움직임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보시는 차트가 지금 주봉이에요. 자, 2020년에 강한 파동 움직임들을 만들어내면서 18,850원 구간까지 고점을 이루고, 그쵸? 하락 추세적으로 쭉 계속 하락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자, 다날 같은 경우는요, 세력들의 주가 패턴이 조금 비슷하게 움직여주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일단 2,500원 구간에서 저점을 늘 이루었고요. 저점을 다지고 최근에 이제 쌍바닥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시세 분출이 터져주는 모습이었는데, 자, 이전에도 바닥 구간을 거듭 다져주면서, 그쵸? 삼중바닥 움직임들을 나타내면서, 그쵸? 파동을 파동을 만들어냈었던 부분이었거든요. 자, 그렇게 파동을 만들어내면서 자, 지금 다시 파동을 이룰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왜냐, 이 재료가 너무 좋잖아요. 스테이블 코인. 네, 내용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자, 다시 우리는 자, 1차 매도가, 목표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어요. 사실상 저는 이 모멘텀이 강하게 더 지속될 수 있으면 더 멀리도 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추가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추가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 목표가 주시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상세히 실시간으로 문자로 움직임도 체크해 드릴 건데, 제가 1차적으로 이 10,000원 구간, 10,000원 구간 안에서 이 강한 매물대들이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소화하는 작업을 통해서 눌러줄 수 있다. 이 구간에서 단기 조정이 나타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5,500원과 5,000원의 지지를 딛고 2차 시세 분출, 이 단기적인 추세 방향성을 두고 우리가 10,000원 구간까지 봤었을 때 수익, 단기간에 빠르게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저는 5,600원 구간에서 지금 매수 중이다라고 했었던 부분이었는데요. 그렇게 1차 목표가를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10,000원 구간까지는 충분히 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5,500원과 5,000원의 지지, 그쵸? 이 지지를 엄청나게 강조를 많이 드렸었던 부분이었거든요. 자, 지지 잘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 최근에도 여러분들 윗꼬리 나타나고 조정, 그리고 이전 이 2023년 이제 말에도 5,500원을 찍고 조정. 자, 여기 구간에서 계속 윗꼬리 나타나고 기술적 반등 나타나고 이전에는 지지 나타나면서 돌파해 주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가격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다져줘야만 비로소 2차 시세 분출이 터져주었을 때 강한 장대 양봉, VI 발동에 시세 분출에 20% 이상은 튀어줄 수 있는 움직임들이 강한 돌파가 나와줄 수 있다라고 했는데, 자, 상한가 나와주었어요. 근데 계속 눌리고 있잖아요. 자, 지금 이 7,600원의 가격 구간은요, 사실상 한 차례 또 매물들이 있습니다. 자, 바닥 구간에서 올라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매물 소화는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자, 단번에 세력들이라고 해도 단번에 주가가 계속 오를 수 없습니다. 늘 그 부분들을 제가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잘 참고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움직임들 살펴보시면 색이 좀 옅네요. 자, 움직임들 살펴보시면 자, 그래서 지금 이 저항, 이 한 차례 눌리는 움직임들 살펴드리면서 지금 괜찮다, 괜찮다 라고 했어요. 자, 수급적인 움직임도 같이 보실게요. 지금 투자 일별의 어떤 움직임들만 봤었을 때는 외인도 매도하는 것 같고 기관도 다 나가는 것 같고 뭐 그런 움직임처럼 보여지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큰 물량들을 깔아놓고 매수하는 움직임들이 지금 세력의 96%란 말이에요. 자, 그런 움직임들이 나타나면서 장중에 강한 매수세, 수급적인 움직임들이 중간중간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자, 세력들이 슬슬 다시 들어와주고 있어요. 왜 들어올까요? 주가를 올리려고 들어와주는 거죠. 자, 제가 이 10,000원 구간까지는 상승폭이 열려있다라고 했었잖아요. 10,000원 구간까지는. 그래서 우리 목표가는 10,000원. 그리고 추가 목표가도 이제 영상 뒤에 하나씩 말씀드리면서 step by step으로 가야죠. 자, 하나씩 말씀드리면서 자, 추가 목표가까지 오늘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저의 차트도 이 세력들이 여러분들 주가를 올릴 수 있는 폭을 검정색의 선으로 수식으로 제가 만들어 놨어요. 근데 10,000원 구간까지 딱 열려 있잖아요. 아직 상승폭이 열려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네, 1차 목표가까지 주시하고 있는 부분인데, 다 매도하고 있지만 이 입체 분석을 통해서는 강한 어떤 잔량을 깔아놓고 그 가격 구간에서 매수하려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다고요. 자, 최근에 보세요. 자, 세력들은요, 이 상한가가 강하게 터져주었을 때 계속 이 구간에서 매집하고 매집하고 강한 수급들이 또 이때도 강하게 들어와 주고 나서 연상을 때려주었죠. 자, 그러고 나서 또 팔아요. 자, 주가를 눌러주는 거예요. 물량으로. 자, 눌러주고 다시 매수합니다. 그러면서 또 상한가를 만들어요. 자, 지금 세력들이 나갔나요? 아니요. 나가지 않았다니까요, 여러분들. 자, 세력들이 움직여주고 있다니까요. 아직 10,000원 구간까지 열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다 신호를 체크해드리고, 만약에 목표가가 10,000원인데, 자, 9,000원 구간에서 만약에 물량이 터져줘요. 자, 그러면 어차피 우리는 이 가격 구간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신호로 다 알려드리잖아요. 지금 세력들이 나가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러니 우리도 일단 수익을 확보하고 눌림자리가 나타나면 다시 뭐예요? 재공략하자. 그런 식으로 다 신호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변수에도 다 대응을 시켜드린다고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하는데 뭐가 그렇게 불안한지 오늘 윗골이 나타나니까 오늘 아침부터 문자로 그냥 제 폰이 계속 울리더라고요. 카톡 주신 분도 있어요, 심지어. 네, 여러분들 오늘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지만, 자, 수급적인 움직임, 저만 아는 이 세력들의 시그널은 정확합니다. 자, 여러분들 저의 수급선에서도 지금 고점을 이루면서 조정을 나타내면서 매물이 터지는 부분이 아닙니다.
어때요? 저점을 이루면서 저점을 이루면서 다져주고 다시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잖아요. 이 가격 구간처럼 다시 수급이 뭐예요? 들어와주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직 세력들이 나가지 않았고요. 10,000원 구간까지 일단 열려있고, 자, 문자로 변수 다 체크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1차 목표가 10,000원 일단 말씀드리고, 자, 추가 목표가까지 흐름들, 방향성을 두고 주가 전망에 대해서 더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제가 이 신호가 완성되면 늘 저점과 이 눌림목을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호를 보내드리고 알려드리고, 자, 차트적인 이론은요, 디폴트입니다. 디폴트. 기본값이에요. 기본적으로 이 차트적인 이론은 당연히 들어가 주는 거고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그런데 차트 이론만으로 한계가 있다. 추가적으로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여주는지 지금 수급의 방향성을 두고 추가적인 세력들의 신호를 우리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세력들은 이렇게 주가 패턴을 만들고 있으니 우리는 공략한다. 이런 식으로 자, 제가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도 이 눌림목 구간에서 문자로 신호를 보내드렸어요. 자, 보내드리면서 말씀드렸었던 부분이 1차 목표 구간까지 세력들이 주가를 올려줄 것 같다. 물량들이 그 정도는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잖아요. 이렇게 눌린 타점을 제가 자주 공략을 하는데 이 신호를 우리 여러분들 어떻게 따라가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좀 어르신의 어떤 투자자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상세히 신호를 어떻게 드릴 때, 어떤 식으로 신호를 이렇게 보내드릴 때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대응하고 매매 전략을 짜셔야 되는지, 시나리오를 완성시켜셔야 되는지를 두고 그 관점에만 집중하시면서 제가 지금 설명드릴 예시 부분 집중해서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처음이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간략히만 설명드리고 추가 목표가와 부연 설명 추가적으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목표가 기준 1차 저항값을 말씀드리기 전에, 자, 제가 처음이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제 채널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간략히만 목표와 소개를 드려볼게요. 자, 저는 5월 19일 날 첫 개설을 했어요. 시그널 언니라고 개인 채널을 개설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현재까지 2,000명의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거의 이제 한 달 정도 지나고 있죠. 그래서 일주일간 대략 분석을 해봤어요. 5월달과 6월달 일주일간 기록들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400명에서 500명의 우리 여러분들이 저를 구독해 주시고 저와 같이 함께 해주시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제가 앞으로 10만, 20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우상향하는 채널을 같이 만들어 보자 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수익이 날 수 있는 채널, 정직하고 진정성 있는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채널을 같이 키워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그러면서 제가 문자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호를 보내드리기 시작했죠. 자, 제 번호 010-7708-8354번이 제 번호거든요. 제 번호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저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매매 신호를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방송으로 예측하고 미리 매도할 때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제가 매도할 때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는 상황에 따라서 단기 급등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단기 급등주 같은 경우는 빠른 매매가 굉장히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상황에 따라서 미리 신호를 먼저 보내드릴 때도 있죠. 네, 그렇게 해서 시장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과 매매를 같이 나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 관심 종목도 보내드리고 있고, 그죠? 보유조들을 모두 공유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타점과 그쵸? 1차 목표가 움직임을 두고 늘 함께하고 있다. 네, 그래서 이 목표가는요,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따라서 대응하는 방법을 두고도 늘 매일매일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말하죠. 세력은 뭐다? 존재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이런 세력 타점 신호를 두고, 그쵸? 우리 여러분들이 제 대응에 따라오실 수 있도록 예시 한두 종목, 한 번 더 말씀드려볼게요. 자, 지금 종목에도 우리는 끝까지 집중해야 되니까 길지 않도록 잠깐만 집중해 보시죠. D&D 파마텍 6월 9일하고 6월 10일 날, 그쵸? 연이어서 방송을 진행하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자, 비만약의 절대 강자라고 분명히 말씀드리면서요. 목표가 체크해드렸고 지지 체크, 이 눌림목, 수익률 극대화를 두고 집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었고요. 조회수 6월 9일 날, 자, 537회 기록하면서 눌림목 완성을 통해서 자, 수익률 극대화 노리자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제가 이때 이제 저점과 눌림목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리면서 집중하셔야 된다. 매수 추천 많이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자, 6월 9일 방송이거든요. 네, 집중해서 들어보실게요. 나타나면서 일봉에서 제가 오늘 자, 눌림목 완성을 두고 77,000원과 72,000원 구간의 단기 저점 완성을 두고 지지 체크해드렸어요. 자, 이 지지 구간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눌림목 완성되는 순간 다시 신고가 랠리, 그쵸? 전고점 돌파 움직임에 우리는 주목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네, 정확하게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자, 눌림목 완성과 다시 전고점 돌파, 신고가 추세를 두고 랠리 움직임 곧 돌파하기 전에 우리 꼭 지금 구간 준비하셔야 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던 방송이었고, 9일날에 이어서 10일에도 또 한번 방송 진행해드리면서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세력 타점 시그널, 신호를 말씀을 드렸죠. 네, 오늘 지금 관련해서 호재 내용들 터져주면서 저희는 이런 호재가 뜨기 전에 미리 타점을 집중했고, 그쵸? 공략했고, 세력들의 시그널, 움직임들을 파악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D&D 파마텍 지금 현재 이제 상한가 진입하네요. 네, 상한가 진입하면서 신고가 기록을 했습니다. 제가 미리 이 눌림목 타점 구간에서 세력 시그널 신호를 잡아드렸고요. 저희는 지금 현재 일주일 만에 60% 가까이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정확히는 58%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다, 확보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주일 제가 분명히 이 단기 추세, 그렇죠? 다시 전고점 돌파, 이 랠리 움직임을 두고 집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눌림목 타점 이 구간 평단 8만원 완성시키면서 지금 12만 6천원 돌파 움직임, 그쵸? 상한가 근접하면서 움직임 슈팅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부터는 제일 비싼 가격에 매도할 거니까, 그쵸? 문자 신호에 실시간 집중해 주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늘 매수가와 지지 그리고 돌파 구간 목표가 상세히 문자로 말씀드리고 보내드리고 있어요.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문자 신호에만 수익에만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D&D 파마텍 눌림목 공략하면서 오늘 상한가 나와주는 모습이고, D&D 파마텍 외에도 자, 단기와 스윙주 병행하면서 지금 이제 공략해 나가고 있으니까 지금부터 저와 이 매매 집중해 주시면서 수익률 극대화 노려보겠습니다. 네, 다날 제가 말씀드렸죠. 이 7,600원 가격 구간에서 한 차례 또 매물들이 있다. 자, 이 과거 움직임 속에서 사고 물량들 이제 넘기면서 사고 팔고 하는 움직임 속에서 여기에서 여러분들 매물대가 또 형성되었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눌리는 움직임 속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1차 목표 구간까지 집중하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 윗꼬리 나타나고 있지만 여러분들, 자, 분봉 움직임을 잠깐 살펴보면요. 지금 3분봉이거든요. 3분봉 움직임을 살펴보시면 6,500원의 전후 움직임 중심으로 지지하고 계속해서 돌파 신호가 나타나는 모습들. 자, 이 구간에서도 눌러주고 이 구간에서도 눌러줬지만 결국에 뭐예요? 다져주고 또 다시 돌파 신호가 나타나죠. 자, 여기에서도 한 차례, 네, 터치해주고 찍어주고 눌러주고 다시 지지하고 돌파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6,500원 전후 움직임의 중심으로 지금 수급들의 어떤 지지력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흐름이 양호하다라고 했어요. 자, 한 차례 오전장에서 오늘 한 차례 튀어주는 움직임이었지만 눌러주고 다시 오후장에서 반등하는 움직임까지 집중해 볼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자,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변수나, 그쵸? 물량, 수급적인 움직임들 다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저한테 굳이 문의 주지 않으셔도, 네, 바쁜 일상 속에서 일하시면서 문자만 보시고 수익만 확인하시면 돼요. 계좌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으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문자 제 사비로 보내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자, 저는 여러분들과 10만, 20만 채널을 함께하고 싶다. 지금 장기전으로 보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제 문자를 드리고 있는 건데 제가 그냥 막 드리겠냐고요. 네, 고심 끝에 공부해서 심지어 저도 주주고, 네, 저 매수하고 매도할 때 제 돈인데 마찬가지인 거죠. 자, 그러니까 같이 수익을, 네, 확보하고 집중하고 같이 공부하면서 어차피 우리의 목표는 같잖아요. 수익인 거죠. 네, 지금 수익 전환 되셨지만 결국에 매도 타점이 중요하다는 말이 뭐예요? 자, 매도를 해야만 수익금이 확보가 되니까 얼마나 누가 더 잘 매도하냐, 이 한 끗 차이가 엄청난 수익률로 이어지는 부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그쵸? 문자로 공유하고 공부하고 방송으로 말씀드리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진행하고 있는 부분인 거죠. 자, 여러분들, 자, 각자 외로운 길 가실 필요 없다. 그때도 말씀드렸죠. 자, 지금 혹시 오늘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 중에 저와 같이 매매를 시작하고 있지 않으시다 하시는 분들도 무료니까, 네, 일하시면서 편하게 문자만 확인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방송 내용을 전혀 모르실 수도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또 한번 맥을 짚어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왜 이 매도 타점을 두고 상세히 말씀드리냐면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결국에 뭐예요? 잘 매도해야 수익금으로 이어지니까. 자, 일단 1차 매도가는 목표가는 10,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구간에서 저항이 강할 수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 말씀을 드렸었고, 자, 10,000원 구간을 지지해준다? 가격을 제대로 확보시켜준다? 강한 지지력 움직임이 나타난다 했었을 때는 여러분들, 자, 13,000원과 15,000원 가격 구간까지 열리는 상승폭이 나와줍니다. 자, 주봉 움직임 잠깐 보실게요. 자, 이 13,000원에서 15,000원에 이 가격 구간이 열려준다고요. 이 윗꼬리가 한 차례 기술적 반등이 강하게 나타났었던 구간 중심으로 보면은 12,000원 가격 구간이긴 한데요. 만약에 이 가격을 강하게 받쳐주잖아요. 이 저항이었었던 구간, 또 한번 강한 지지력을 나타냈었던 구간 중심으로 이 10,000원 구간에 강한 지지력이 나타나 주면은 사실상 이 12,000원 구간에서 흔들 수는 있지만 15,000원 가격 구간까지는 상승폭이 열릴 수 있다라고 보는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수급적인 움직임과 추가적인 제가 뭐 분봉이나 여러 가지 이제 흐름 수급 움직임들을 다 보는데요. 그런 지표들을 확인했을 때는 15,000원 가격 구간까지도 가능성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번에 문자 신호를 어떻게 드릴 거냐면요. 1차적으로 눌림목이 완성되고 우리가 매수하는 구간에서 신호를 드렸었잖아요. 신호를 드렸었고 지금 다들 보유하고 계시고 홀딩 중이신데요. 자, 다시 한 차례, 자, 7,600원을 돌파하는 가격 구간에서 한 차례 신호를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릴 거예요. 자, 지금 돌파하고 있습니다. 네, 목표 구간까지 도달하기 전까지 홀딩입니다. 이런 식으로 보내드릴 거고, 자, 10,000원 구간 추가적으로 문자 한 번 더 드릴 목표가, 1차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절반 차익하실지 전량 차익하실지 를 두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10,000원 구간의 지지력이 나타나면서 추가 목표가까지 본다. 이런 말씀 내용들까지 체크해 드리는 부분이에요. 네, 그렇게 해드릴 거예요. 그러고 나서 만약에 10,000원의 지지력을 나타낸다 했었을 때 10,000원 지지력 강하게 나타나고 세력들이 또다시 움직여주고 있다. 그러면서 우리 2차 목표가까지 집중하셔야 되겠다. 네, 그런 식으로 문자를 거듭 체크해 드릴 거니까, 네, 문자 신호 집중해 주시고, 자, 오늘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 또는 저와 매매를 시작하지 않으신 분도 제 010, 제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제 번호 010-7708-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구독자 전용 무료 문자 신호가 나갈 거예요. 단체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거는 제 채널 같이 키워가자라는 의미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자, 여러분들 네, 함께 참여하시고 같이 같은 목표로 네, 다날도 최대한 고점에서 수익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